카나리아 제도에온 이상 꼭 만나고 가야 할 동물이 있다. 우리에게도 친숙한 카나리아 새. 야생일수록 어두운 색을 띤다고 한다. 너 옆에서 괴 넣게 로파하러 썸은 의외였다. 유력한 설에 따르면 카나리아라는 이름은 새가 아니라 섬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개들의 품종명에서 유래했다고 한다. 가이드가 전통 가옥에서 즉석 공연을 제안했다 관광객들에게 제대로 된 카나리아 소리를 들려주자는 거다 오르골의 결을 따라 시간을 거슬러 가본다. 기립 박수까지 받으니 뿌듯하다.